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
조, 비니, 티비입니다.
유니 티비입니다. 오늘은 짠!
오늘은 시나모롤빵과
산 시나모롤빵과 쿠로미빵을 사왔습니다.
맛 와!
오늘 요걸 한번 언박싱 해볼 겁니다. 자, 먼저 요거부터 먹.
무슨 빵부터 먹을까요? 네, 크림이 빵부터 먹어볼게요.
자, 먼저 뜯어볼게요. 빵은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띠부실이네요.
롤빵 맛있겠다. 아이고.
꺼내줄게요. 어?
아, 떼부실.
요게 띠부실이고 요거 방구대입니다. 이렇게 넣고, 음, 어머, 보이네요.
이건 뭐.
스톱인가?
불어 뜯어보세요.
그래요.
제가 뜯어보고 싶어요.
뜯어봅시다.
됐다, 됐다. 아, 귀여워!
콘!
스톤!
스콘이 나왔어요. 스콘. 자, 요것도 한번 맛볼게요.
빵을 맛봐볼게요. 아, 이거 호떡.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돼 있어요.
우와!
크림도.
뭔가,
여기 요 크림은 블루베리 맛이고요. 요거는 초코빵 맛이에요. 그냥.
이거는 뭔가 고스빵.
고스.
초코랑 좀 비슷해. 이거 카카오 열매 그거.
응? 카카오 열매 먹어봤니?
어.
일단 그리고 요 시나모롤빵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쪽에 들어오겠네.
거기 뜯어야지.
하지만 전 이쪽, 이쪽이에요.
원래 그렇게 뜯는 거야.
진짜 롤빵이야.
응.
이, 이게.
음, 잠깐만요.
아, 대,
음, 요거는 모르겠어요.
음. 아, 제가 드세요.
음, 뜯어보세요. 음, 궁금한데?
어, 캐로피요!
캐로피?
응, 캐로피.
캐로피인가요? 응.
캐로, 캐로, 캐로피요.
캐로, 한번 볼게요.
보이세요? 음, 안녕.
캐로, 캐로, 캐로피. 맞네요. 엄청 귀엽다요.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 한번 맛, 한번 보세요.
어떤 맛인지 볼게요.
저는 이건 나머지 먹고 있을게요. 이건 나머지 먹고 있을게요.
네.
맛있어요?
이거 무슨,
아몬드?
그냥 빵인 것 같아요.
응, 저도 한 번만 맛볼게요. 이렇게 뜯어서. 뭔가 계피잼?
음, 개편이 아닌 것
뭔가 계피 맛이에요.
브랜드예요.
줘볼까요?
계피 맛이 나요, 뭔가.
음, 맞네요. 계피 분말이 들어가 있어요.
음.
롤빵 맛있어요. 이게 진짜 롤빵이에요.
음, 자, 우리 마무리할까요?
네.
네.
다시 끼보시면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귀엽죠? 이거 똑같은 빵이 두 개 더 남아있어요. 마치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